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우선 제 말투가 느리고 버벅거리니까 일 점 오 배속을 해서 보시고요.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제가 단기 투자, 뭐 단타라고 이제 다들 하죠. 단타에 대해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목요일, 네, 미국 장 마감을 했고요. 오늘 사월 일일, 이일 금요일은 장 마감, 그러니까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심심해서 영상을 오랜만에 이렇게 하나 뭐 올리면 좋을까 해서 올립니다. 어, 우선, 어, 저는, 어, 이제 목표가 오십만 원이고요. 어, 소액 투자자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영상을 올리면서 좀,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익이 혹시라도 이제 따라 한다고 해야 될까요? 참고해서, 어, 이제 들어갔다가 혹시라도 이제 손실을 입는 분이 계시면 좀, 네, 제가 심적으로 이제 불편할 수, 좀 불편한 게 아니고 좀 마음이 좋지 않아서 이런 걸 최대한 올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 일단, 네, 한번 일단 올려봅니다. 자, 여기, 어, 세 개가 이제 있는데요. 보시면 U, UXIN, 그 다음에 ACY, 그 다음에 에프티에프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개는 이렇게 수익이 났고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세 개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에프티에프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티에프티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 채굴 팜을 인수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어, 제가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 장 시작을 이십 퍼센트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어, 이제 요거를 제가 먼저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UXIN, 그 다음에 에프티에프티 요걸 이제 보고 있었고요. ACY 같은 경우는 일단 네, 그냥 보고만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에프티에프티를, 어, 보게 되면은, 어, 관련된 기사 여기 제가 링크를, 어, 그냥 남겨두었는데요. 한번 위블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티에프티부터 보시면 잘못했으면은 대참사가 날 수 있었습니다. 에프티에프티는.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장 시작 전이죠. 장 시작 전에, 어, 갑자기 이제 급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떤 종목이 좋을까 하다가, 어, 이제 에프티에프티가 좀 뭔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봤고요. 그리고 딱 장 시작하고 이제 긴장을 해야겠죠.
어, 이제 항상 고민인 게 언제 들어가야 될지 고민이 이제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이제 어디까지 하락하면은 또 매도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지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 흐름이 이제 여기 라인이 보이니까 뭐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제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어디로 이제 흘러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대충 뭐 감각으로 이제 해야겠죠. 그래서 이 이렇게 이제 있다가 제가 정확하게 언제 매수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지만은 아마 이쯤 초반에 제가 했, 했을 겁니다. 그리고 한번 무너졌죠. 무너지면서 제가 어, 매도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서 좀 지켜보고 있었고요. 지켜보다가 어, 이제 여기를 이제 좀 지나치고 올라가면은 어, 매수해 볼까 했는데 내려갔죠. 그리고 나서 아마 제가 어, 아마 안 보고 다른 종목을 아마 보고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만약에 매수해가지고 잘못됐으면 이제 대참사가 났겠죠. 그래서 엄청나게 어, 약 주고 병 주고, 네, 좋은 기사를 내고 그 다음에 장중에 어, 오퍼링을 했었습니다. 아래 기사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오퍼링을 했다고 이제 제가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네, 되면서 아마 네, 대참사를 어, 막을 수 있었던 거는 어, 좀 운이라고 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나갔으니까 어, 쉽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순간 제가 만약에 있었던가 했으면은 엄청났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조심이 항상 필요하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급등하고 또 내려오고 네, 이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네, 파도를 타고 또 며칠 지나다가 또 뭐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모니터링을 어, 뭐 계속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이야기할 것은 뭐 에이씨와이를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ACY 같은 경우는 네, 일단 데일리로 해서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기사를 제가 봤었습니다. 파, 파산 보호 신청을 했다는 것을 봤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어, 좀 들어가는 게 쉽지는 않은데 뭐 계속 뭐 보고는 있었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허츠라고 자동차 렌트카 회사가 이제 급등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뭔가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해서 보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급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언제 들어갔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어, 나지 않는데요. 아마 뭐 이쯤인가 어, 좀 기다렸다가 어, 이쯤 아마 바닥형 좀 여기 평평할 때 아마 들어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엄청나게 올라간 것을 볼 수 있고, 매도를 제가 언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 어, 정신이 뭐 아무래도 없죠. 이 단기 투자 같은 경우는 어, 엄청나게 어, 지루합니다. 계속 뭐 보고 있던가 아니면은 뭐 해야겠죠. 아니면은 뭐 매도하는 거를 미리 걸어 두던가 뭐 해야겠죠. 그래서 어, 긴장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내려갔고, 이런 부분이 어, 상당히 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확실하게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가지고 네, 들어가셔야 되겠고요. 제가 아마 이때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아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한 이쯤 들어갔다가 뭐 한 이쯤 나왔나 뭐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네, 장 끝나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유신이죠. 유신. 유신 같은 경우도 기사가 어, 그 투자한다는 회사가 아마 어, 있다고 해가지고 네, potential investors, investors, 네, 요 부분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움직임을 보고는 있었는데 어, 요런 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쭉 올라갔죠. 제가 언제 매수했는지 어, 정확하게 기억이 앞에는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 앞에 제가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매수한 건 이쯤 매수한 거는 기억납니다. 아마 제가 기억나는 게 한번 이때 아마 시도했다가 어, 어 이제 안 돼서 나왔다가 좀 더 기다리고 이제 이때 아마 한번 제가 더 들어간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쭉 올라왔죠. 그리고 이때 지금 이 불 때 요 이 불 보이시죠? 이 불을 넘냐 안, 안 넘냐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지금 데일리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어, 여기 있죠. 어, 요, 요, 여기죠. 요거 일단 여기 이 불대가 예전에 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넘기냐 안, 못 넘기냐 이런 부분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넘어갔죠, 다. 그리고 제가 어, 좀 하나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었던 부분이 어, 장 끝날 때쯤이죠. 이쯤에 어, 이 부를 넘기는 거를 이제 보고 싶어서 <laughs> 그랬는지 계속 이쯤에 이제 계속 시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장 끝나기 전에 어, 이제 다 이제 매도를 하고 나왔고요. 장 끝나고 나니까 <laughs> 네, 이 부를 그냥 넘겨버린 모습을 보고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그냥 음, 뭐 잠깐 뭐 그냥 큰 손들이 움직이는 그런 걸로 이제 보고 그냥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장 끝나고 이렇게 내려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했고요. 어, 어, 이 단기 투자 단타 부분은 어, 계속 모니터링, 그 다음에 차트 이런 걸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 창원개미 그 유튜버 아시지 않습니까? 그분 영상을 계속 뭐 보면서 한국장이랑 미국장이랑 이제 당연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참고용으로 이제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한국장은 이제 호가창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다들 어, 많이 보는데, 어, 저는 어, 미국장은 호가창이 아니고 이제 차트, 그 다음에 흐름과 그 다음에 이런 네, 이 라인을 미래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각도라든지 이런 거를 보면서 상상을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핵심은 무엇보다 빠질 때, 어, 잘 빠져나와야겠죠. 그래야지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단기 투자는 어, 확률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시도했다가 어, 마이너스 났다. 두 번째 시도했다가 마이너스 났다. 그럼 세 번째 시도했을 때 플러스가 났다. 네 번째 플러스, 다섯 번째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어, 이기면은 플러스가 나올 거고, 그러면은 매일 제가 이제 어, 원하는 뭐 매일 오십만 원, 평균 오십만 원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크게 수익이 어, 오십만 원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만큼 수익이 냈으면은 또 다음 주에 또 하게 되면은 어, 마이너스가 되고 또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고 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겠죠. 무엇보다 자리를 잘 파악을 해가지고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나는 게 지보 같은 경우 제가 언제 매수를 했냐면은, 그러니까 뭐 차트를 뭐 이래저래 뭐 보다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언제 했더라? 어, 제가 블로그에 이 내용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막 제가 생각이 나서 어, 올립니다. 이때가 아니고 그 전날인데 한번 쭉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였더라? 이쯤, 이땐가? 이, 이때쯤일 겁니다. 어, 이때 한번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한번 그냥 가지고 있는 현금을 매수를 이쯤인가 어, 했다가 그 다음에 이만큼 네, 오버에서 올라왔을 때 네, 매도를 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아마 한 삼 퍼센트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언제쯤 했더라? 대충 뭐 어, 구 불 칠십, 그 다음에 십 불, 네, 십 불에 맞나요? 구 불 칠십? 네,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오죠. 이쯤 네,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쭉 내려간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